다육이 봄 꽃 구경. 아따야. 음, 이래. 아따, 장미도 이쁘다. 장미도 뭐. 가지가 좋다. 아따. 수분. 아따. 아, 장미도 가지가지. 아따. 음, 음, 장미. 아, 아. 음. 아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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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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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. 아, 이 달리아 봐라. 야, 다. 아, 뭐, 이만큼 너무 이쁘네. 이거 안개꽃이라. 안개꽃이라. 아따야, 이쁘다. 음, 정야금이란다. 꽃대 올라가. 블루멘탈. 아따. 아따, 작품도 잘 해놨다, 이거. 요 미니 정원이네. 아따. 응, 응, 이거라. 아, 응. 아, 이게, 이게 좋아하겠네. 음, 아따. 아따야. 아따. 사장님, 이런 거는 뭐 몇 년, 몇십 년 됐는가 봐요. 음, 큰 작품. 아따. 여자가 야무치, 사장님이 야무치나이. 아따, 진짜. 아, 야, 아, 세상에. 친구, 이거 하다 꽃 봐라, 이거. 음, 만지지 마세요. 이러면. 아, 아따, 이거, 이거, 이거 너무 좋다. 아이고, 진짜. 듬성하게 켜놨다, 진짜. 이 좀 봐라. 아유, 세상에. 음, 좀 특별한 거만 찍어. 특별한 거 좀. 와따. 특별한 것만 좀 찍어. 아따.
동영상 찍어가 뭐 하시는데?
아, 내가 한번 찍어본다, 아닙니까? 이 꽃집 이름이 미니 정원이다, 그지? 꽃집 이름이 미니.
네.
어, 이 눈으로 보는 것도 얼마나 즐겁습니까? 아따, 이 집에는 완전 다 여기 막 그게네. 야, 따, 이런 꽃이 피가지고. 이봐라. 아, 아따야, 진짜 어찌 이렇게 했나? 응. 아따, 진짜. 뭐, 한 작품, 어? 비싸겠노. 아따, 이런 거는 뭔가 너무 지켜놨다. 응. 아따. 밥도 먹고요. 아따, 사장님이 야무치나, 막. 완전 잘 켜놨네. 붉은 끝동이네, 이거는. 아따, 이거 진짜 대품이다, 이런 거는. 어, 이런 거. 우리 집 바람이 안 통해가 아파트가 생, 아, 이봐라, 이거. 우리, 아, 다, 잘 키웠는데. 아, 시간. 아이, 더워라. 이 사람 이거 하면서 즐겁게. 음, 눈이 좀 만들었다.